皆さんこんにちは. 여러분의 일본어 친구 지은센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중체와 보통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. 이 형용사와 동사를요, 어떻게 존댓말로 이야기할 수 있을지, 또 보통체, 반말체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이 형용사인데요. 재밌다라는 형용사 뭐예요? 맞아요. 面白い라는 형용사가 있었죠. 이걸 재밌어요 라고 정중체로 만들어줄 때는 です 두 글자 붙이면 돼요. 面白いです. 재밌어요. 이렇게요. 그리고 재밌다 라고 보통체로 이야기할 때는요, 사전형 그대로 面白い 라고 하겠죠. 자, 그럼 부정형 어떻게 바뀌나요? 재밌지 않습니다. 재미없어요 할 때는